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크래티브의 구주입니다. 자, 오늘은 바로바로 제가 저번에 올렸던 체인소맨 애드온, 그런 애드온을 제가 링크를 남겨, 남겨드리는데 그거를 어떻게 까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. 그리고 제가 좀 목이 아파서 좀 목소리가 작을 수도 있고 좀 중간에 말이 조금 오래 멈출 수 있다는 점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. 자, 자 그러면은 일단은 제 그 유튜브로 가서 그 체인소맨 영상을 한번 봐봐야겠죠? 자, 이렇게 영상에 설명한 설명란에 보시면 이렇게 애드온 링크를 이렇게 남겨놨거든요. 이 링크를 클릭해주세요. 그럼 이런 창이 되고 뭐 이렇게 모양이 있을 텐데 이걸 다운로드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다운로드 돼요. 여기 세부 정보를 누르면 이렇게 뜨고, 이 세부 정보와 이거 없어지고 열기가 누르면은 그럼 그 열기를 클릭하세요. 그래서 세부 정보를 눌러서 여기 오셨으면은 다운로드한 파일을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뜰 겁니다. 이렇게 그 열기를 눌러 똑같이 이렇게 뜰 거고, 자, 아, 그 전에 이거 구글에다가 지퍼라고 검색해가지고 이거 보면은 여기 지퍼 칠, 초록색 지퍼 칠이라는 어플 보이시죠? 이 지퍼 칠이라는 어플 다운로드 하셔서 뭐 허용하여 뭐 해서 이거 들어가서 이거 사용할 수 있게 만든 후에 하시면은 이렇게 연결 프로그램이 떠요. 그래서 이걸 누르면 바로 다운로드 창으로 오는데, 어? 확인 누르고 기다리면 열기가 떠요. 그러면 열어보면 비알 이렇게 뜨는데 이거를 없애, 없애줄게요. 예, 사실 이 파일은 필요하지 않아요. 이거 이 파일로 하는 거를 하면은 조금 하는 게 좀 귀찮아져가지고 조금 어려워져요. 예, 그리고 그래가지고 자, 한번 이 파일을 이 파일로 이거 마크에 들어가 볼게요. 자, 꾹 눌렀다가 떼고 이름 변경, 여기 앞에 있는 zip 지피 이걸 없애주면 이런 회색 파일이 됩니다. 그래서 이 회색 파일을 누르면은 이렇게 뜨고, 이거 뒤로 가기, 여기 핸드폰에 있는 기능 뒤로 가기를 누르고 한 번 더 이렇게 하면 이렇게 뜹니다. 앱이. 요 마크, 마크를 눌러줄게요. 이렇게 되면은 다운로드가 완료가 되게 됩니다.
이렇게 하셔서 다운로드를 하시면 됩니다. 만약에 이거 다운로드를 하고 연결 프로그램 들어갔는데 만약에 지퍼 앱이 안 되어 있으면은 그러면은 이거 그냥 지퍼 앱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. 뭐 권한 수락이나 뭐 그런 것들 다 하면은 처음 시작할 때 이 창이 뜰 텐데 뭐 그래서 튜토리얼 같은 것도 해요. 뭐 이거, 이거 어떻게 사용하는지 뭐 그런 것도 뜨는데, 자, 그리고서 여기 이 기본 화면에서 내부 저장소를 눌러주시고 뒤, 뒤쪽에 다운로드가 있는데 이걸 누르고, 그래서 아까 전에 봤다시피 제트아이 이름 변경, 제트아이피를 빼고, 아 여기 앞에 이렇게 빼서 엠씨 애드온 점 엠씨 애드온 이렇게 이것만 남게 해주세요. 예, 이름은 굳이 상관없고, 예. 이미 동일한 이렇게 이름 똑같은 파일이 있어서 변경이 안 되는데 이렇게 회색으로 변경이 될 거예요. 그리고서 아, 그냥 한 번 안 된다고 했으니까 뒤로 가게 하고 이렇게 하면, 그래서 마크 눌러 들어가면 끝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자, 이거 모드 재밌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이, 이거 모드를 할 때는 실험적 플레이를 꼭 켜야지 이거 아이템 나오는 모드들이 꽤 많이 많아가지고 이거 실험적 플레이는 켜서 하세요. 네, 그러는 게 좀 더 편할 거예요. 네, 아마도. 그럼 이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누르고 알람 땅땅 감사합니다. 안녕. 빠이.